시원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빅토이 LC 스타트 최서아입니다. 자, 오늘 유닛 16 3인 대화 그리고 의도 파악 문제 같이 보시도록 할 거고요. 자, 첫 번째, 일단은 3인 대화다라는 것은 여러분 눈치챌 수 있는 방법이 글에 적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읽어주죠. 읽어줘요. Questions 44 through 40, 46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with three speakers라고 해서 음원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으세요. 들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쌤만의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사실 눈으로 보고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3인 대화라는 것은 결국 여자 두 사람의 남자 하나로 가거나 아니면 남자 두 사람의 여자 한 사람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쨌든지 간에. 그럼 여러분 질문에서 꼭 we mean 이라든지 men이라든지 이렇게 복수형을 쓰게 되어져 있어요. A woman, a man이 아니고 women이나 men, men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차피 복수니까 아, 여자 두 명인가 보네. 아, 남자 두 명인가 보네. 그럼 이거 3인 대화겠다라고 문제 읽으면서도 미리 여러분들이 유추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에 대화 길이 자체가 많이 늘어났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길이는 그대로고요. 그냥 자기들끼리 좀 노나 먹는다고 해야 되나? 대사를 반 잘라가지고 한 사람이 했던 대사를 두 사람이 나눠 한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 길이 자체의 변화는 크게 없겠습니다. 매회 한두 문제 정도 출제되고 있고요. 특정 사람 이름이 문제에 들어가 있다면 당연히 그 특정 사람 이름 위주로 앞뒤로 문맥 흐름을 잘 파악해 주셔야 정답을 고르실 수 있겠죠. 바로 우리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번 보시면 What does the woman ask Steve to do? 라고 들어갔습니다. 지금 사람 이름 들어갔잖아요. 그죠? 특정한 사람 이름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스티브를 중점적으로 앞뒤를 열심히 들어야 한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A번 Contact a client. 고객에게 전화하세요. B번 Design a product. 제품을 디자인하세요. C번 Give a presentation. 발표하세요. 그리고 D번은 Attend a convention. 컨벤션에 참석하세요. 라고 들어가 있어요. 동사 부분 위주로 열심히 봐주시면서 자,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미리 풀어 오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해설 강의처럼 쌤이 한번 쫙 보여봐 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같이 들어볼게요. 갑니다.
Question 1 refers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with three speakers.
자, 잠시만요.
I'd like to.
방금 들으셨어요? Three speakers라고 하는 거요. 다시 한번 귀로 확인하실게요.
Question 1 refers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with three speakers.
With three speakers. 아, 그러면 이거 3인 대화겠네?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들어갑니다.
I'd like to talk about the decrease in sales of our computers. What should we do about it?
어떻게 해야 돼?
I think we should advertise on the internet.
광고해야 될 것 같다.
That will help us to attract customers. Steve, you have experience with online advertising, right?
Steve.
That's right. I made a lot of internet ads at my old job.
나 많이 해봤어.
Great. Well, Steve, I'd like you to give us a presentation of some of your online ads. Can you do that at tomorrow's meeting?
자, 끝났습니다. 어차피 질문이 뭐였습니까? 여자가 스티브에게 요청하는 게 뭐냐라고 들어갔으면 여자 목소리에서 집중하셔가지고 여자가 요청하는 문장을 챙겨주셔야 되는 건데 여자 목소리에서 스티브가 나왔고요. 나는 너가 뭔가를 해주길 바란다라고 들어갔잖아요. 그죠? 정답은 이미 나온 거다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우리 같이 공부하는 거니까 해석을 좀 도와드릴게요. I'd like to talk about the decrease in sales of our computers. 저희 컴퓨터의 판매에 있어서 감소하는 거랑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What should we do about it? 우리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자. I think we should advertise on the internet. 제 생각에는 인터넷에 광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That will help us to attract customers. 손님을 소집하다, 모으다, 이끌다라는 뜻이죠. 그게 고객님들을 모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하면서 제3자 스티브라고 나왔어요. You have experience with online advertising, right? 당신 온라인 광고에 경험 있는 거 맞죠? 그렇죠? 라고 물어보고 That's right. 네, 맞아요. I made a lot of internet ads at my old jobs. Ads가 advertisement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전 직종에서 제가 인터넷 광고를 많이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키포인트 바로 나왔어요. Great! <gasps> 너무 잘 됐다. 스티브야, 너가 발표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 당신의 온라인 광고랑 관련돼서. Can you do that at tomorrow's meeting? 내일 회의에서 해줄 수 있겠습니까? No problem. 문제 없습니다. 하면서 마무리 됐죠. 그러니까 정답 몇 번? C번 들어가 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아, 문제 속에 특정한 사람 이름이 들어가면 그 사람 이름을 중점으로 앞뒤로 열심히 들으면 되는 거구나. 기억.